자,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몫을 소수로 나타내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서는 수조에 담긴 물 오 리터를 물병 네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합니다. 자, 물병 한 개에는 몇 리터를 담을 수 있을까요? 자, 그렇다면 먼저 문제 상황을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물병 한 개에 담을 수 있는 물의 양이죠. 자, 그리고 수조에 담긴 처음 물의 양은 오 리터. 수조에 담긴 물을 똑같이 네 개로 나누어 물병에 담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 나누기 사를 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한번 몫을 어림해 볼까 해요. 자, 오 나누기 사라고 했을 때 어, 우선 사 곱하기 일은 사고요. 사 곱하기 이는 팔입니다. 자, 따라서 오 나누기 사를 했을 때 그 몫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지 않을까 싶은데요. 정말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나누기 사를 분수로 바꾸어 계산하는 방법. 자, 그러면 오 나누기 사. 자, 이것을 우리는 사분의 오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이것을 분수로 바꾸어 계산을 할 때는 분모를 뭐 십, 백, 천의 꼴로 바꾸어 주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분모를 백으로 바꾸어서 계산을 해야 합니다. 자, 따라서 사분의 오 이것을 자, 사분의 오에다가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렇게 이십오를 곱하여 줍니다. 자, 그렇다면 백분의 자, 오, 이십오, 이, 오십, 즉 백이십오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렇다면 백분의 백이십오를 소수로 나타내면 이것은 일 점 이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오 나누기 사를 분수로 바꿔 계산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나타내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백 나누기 사와 비교하여 계산하는 방법으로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백 나누기 사를 하면 자, 이것은 우리 오백 나누기 사를 했을 때 백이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에서요, 오 나누기 사. 자, 이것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우선 나누어지는 수가요, 지금 백분의 일 배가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목 부분도요, 똑같이 백분의 일 배가 되어야 합니다. 자, 따라서 오 나누기 사를 했을 때 몫은 일 점 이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백 나누기 사와 비교하여 계산하는 방법으로도 같이 한번 계산을 해봤고요. 자, 이번에는 오 나누기 사를 제로로 계산하는 방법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나누기 사.
자, 그러면 오 안에 사는 한 번 들어갑니다. 자, 일이 남았죠? 자, 이때 자연수 맨 끝에 소수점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이때 이 목 부분에도 같은 자리에 이렇게 소수점을 찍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요. 지금 일 안에 사가 들어갈 수 없지요. 자, 그렇다면 받아 내림을 해요. 자, 그래서 십 나누기 사를 계산합니다. 그러면 사, 이, 팔이 되고요. 자, 이때 나머지는 이가 되는데, 자, 그러면 또 다시 영을 하나 이렇게 받아내려서 이십 나누기 사를 계산합니다. 자, 그랬더니 오, 즉 요렇게 나누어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오 나누기 사를 세로로 계산해 보았더니 똑같이 일 점 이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요, 십팔 나누기 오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수로 바꾸어 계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십팔 나누기 오. 자, 이것을 분수로 나타내면 오분의 십팔이 됩니다. 자, 이렇게 분수로 바꾸어 계산을 할 때에는 분모를 십, 백, 천의 꼴로 바꾸어 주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오분의 십팔 이것을요, 분모 분자에 똑같이 이십을 이렇게 곱해줍니다. 자, 그랬더니요. 자, 백분의 음, 이 팔에 십육, 이 일이니 그러면 어, 이것은 바로 이렇게 삼백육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백분의 삼백육십은 소수로 나타냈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것은 바로 삼 점 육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분수로 바꿔 계산을 하였더니 십팔 나누기 오는 이렇게 삼 점 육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요, 세로로 계산하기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나누기 오. 자, 그러면 십팔 안에 오는 몇 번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아, 세 번 들어갈 수 있겠죠? 십오라고 딱 썼어요. 자, 십팔에서 십오를 뺐더니 삼이 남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수 맨 뒤에 지금 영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요 소수점을 목 부분에도 똑같이 자리 맞추어서 찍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맨 끝에 영이 있었다라고 놓고요. 받아 내려줍니다. 그러면 삼십이 됐어요. 즉, 삼십 나누기 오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삼십 안에 오는 여섯 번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육. 자, 그래서 삼십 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따라서 세로로 계산을 했을 때 삼 점 육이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